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을지어다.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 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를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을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함 여김을 받으리라. 이스라엘의 왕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하는 자가 누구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무익한 것들이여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드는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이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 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철공은 철로 영장을 만들고 숯불로 일하며 망치를 가지고 그것을 만들며 그의 힘센 팔로 그 일을 하나 배가 고프면 기운이 없고 물을 마시지 아니하면 피로하느니라. 목공은 줄로 늘여 재고 붓으로 긋고 대패로 밀고 곡선자로 그어 사람의 아름다움을 따라 사람의 모양을 만들어 집에 두게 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백향목을 베며 디르샤 나무와 상수리 나무를 취하며 숲의 나무들 가운데에서 자기를 위하여 한 나무를 정하며 나무를 심고 비를 맞고 자라게도 하느니라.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으로 삼는 것이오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그 중에 절반은 불에 사르고 그 절반으로는 고기를 구워 먹고 배불리며 또 몸을 덮게 하여 이르기를 아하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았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마음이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것을 절반을 불사르고 또한 그 숯불 위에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거늘 내가 어찌 그 나머지로 가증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 토막 앞에 굴복하리요 말하지 아니하니. 그는 죄를 먹고 허탄한 마음에 미혹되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다함이 없다 하는 게 1절과 2절의 내용입니다. 이제 그분의 목마름, 그분이 이제 목마른 자에게 가장 필요한 물을 주시고 마른 땅에 시내를 흐르게 하시는 분이죠. 더욱이 나의 신, 곧 성령을 부어주어서 시들지 않는 백성들의 심령이 그 생기로 말미암아 살아나고 또 후손들이 번성할 것을 3절과 4절에서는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날에는 이스라엘뿐 아니라 이방인들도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라고 고백하게 되도록 또 야곱의 후손이 된 것을 영화롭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 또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놀라운 역사 가운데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제자들로부터 시작하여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간까지 세계 곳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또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 곧 그리스도의 영을 부어주심으로 이 말씀이 오늘날 성취된 것입니다.
한편 이스라엘이 깨달아야지 되는 것이 하나가 있다면 오직 하나님만이 그분의 왕이시요 또 구원자이시고 또 의지해야지 될 분이시라는 것을 6절에서 8절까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6절부터 계속해서 11절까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분명히 말씀하시죠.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8절에서 이야기하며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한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분명하게 하시고자 또 우상과 그것들을 의지하는 증인들을 그들의 모습이 헛된 것을 또한 밝히 말하시는 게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상을 만드는 것은 다 허망하다. 그것들을 원하는 것이 무익한 것이다. 또 우상들의 증인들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니 수치를 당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신상과 우상을 부어 만드는 자가 누굽니까? 계속해서 우상은 신이 아니고 또 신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며 그것들은 결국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또한 재차 이야기하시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와 같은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한 경각심이 되어지고 또 도전이 되어집니다. 깊이 상고하고 묵상해야지 될 말씀입니다. 사람이 부어 만드는 물건을 향하여서 절을 하며 엎드리는 모습을 보면 참으로 한탄스럽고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또 그들이 말하는 우상이 아니더라도 그들이 말하는 어떤 주장들, 우리가 이야기하는 흔히 말하는 이단들, 즉 자신이 하나님이다, 자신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심지어는 자신이 어머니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떠들어대는 그런 이단들까지 등장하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그들의 모습들을 보게 되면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신이 없다 분명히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니요. 자기가 하나님이라니요. 그런데도 이런 이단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들의 이야기에 혹하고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열심히 교회에 다녔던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음으로 그렇게 고난을 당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오늘 이사야 44장만 읽어봤어도 다른 신이 없다는 걸 너무나 분명히 알 텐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므로 그들이 어떤 말을 꿰어도 과연 그런가? 정말 그런 것 같네? 하고 넘어가게 되는 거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떤 말씀을 취하고 또 어떤 말씀을 버리는 사람들이 있는 그런 모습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는 아니겠습니까? 교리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좀 더 쉽게 가르쳐 주십시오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보면 참으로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이단의 문제는 가장 교리적인 부분이 잘 되어 있다면, 교리적인 부분을 잘 배우고 있다면 쉽게 해결될 문제입니다. 아닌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것을 어렵다고 외면하고 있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나타나는 그런 부작용이 아닐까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쉬운 쪽으로, 좀 더 편한 쪽으로 신앙생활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마치 사상 누각과 같은 위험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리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굉장히 어려운 길이고 힘든 길이지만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좀 더 쉬운 길로, 좀 더 편한 길로 따라가려고 우리의 머리를 쥐어짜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정도면 됐지 하고 하나님께 적당히 타협하지 않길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무리 힘이 들어도 아무런 힘도 없고 증거도 없고 결국 수치를 당하게 되는 그런 우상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의 고백과 같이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고 다시 한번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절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이제 우상을 만들어서 만드는 과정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과정을 묘사하면서 어쩌면 우상 숭배에 대한 조롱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가 고프면 지치고 또 목이 마르면 물을 마셔야지 되는 것이 유한한 인간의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유한한 존재가 무한한 존재인 신을 만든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 없는 겁니다. 게다가 우상의 재료는 사람이 일상적으로 필요로 하는 그런 하찮은 것들에 불과합니다. 나무 한 그루를 가지고 그것을 어떤 때는 추운 날씨에 자기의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한 그런 불쏘시개로 쓰고, 또 어떨 때는 음식을 만들기 위한 땔감으로 쓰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자기를 구원하게 하기 위한 신상을 만들고 우상을 만들고 그 가운데 엎드려 절하고 하는 이런 모습이 참으로 어리석다 하는 것입니다. 더 비참한 것은 그들이 거짓되고 허탕한 일에 대해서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불이 타서 한 줌 재로 변화될 그런 우상들에 대해서 자신들의 운명을 맡기고 자신들의 생명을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상의 특징이 나타나죠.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구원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때로는 이 우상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를 축복해라 라고 하는 거죠. 나를 잘되게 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절에 가서 보게 되면 엎드려서 절하고 1000번 기도하면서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뭘까요? 우리 가족 잘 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가 취업합니다. 좋은 곳에 취업되게 해주세요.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하는 기도들을 올립니다. 기와장 하나하나에 자기의 기도와 소원을 적어서 얼마의 돈을 내고 또 기도해 주는 걸 가지고 그렇게 봉양을 하면 뭔가를 이룰 것이라 생각을 하고 그렇게 다가갑니다. 나에게 우상, 그 우상들을 향해서 나에게 복을 빌어라, 나를 잘 되게 해라, 나로 건강하게 해라, 우리 가족 좀 돌봐라 하는 그런 의미가 거기에 담겨 있는 거죠. 현대인에게 있어서 우상은 또 무엇입니까? 자기를 구원할 것으로 여기고 삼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에게 복이라고 말하는 것은 또한 무엇이 있겠습니까? 많은 물질, 사람들이 알아주는 그런 명예, 세상에 그 누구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력, 모든 사람의 인기를 누리는 그런 외모 등등, 이런 것들을 자기의 우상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오늘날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덧없이 사라지는 것들을 쫓아가며 오히려 그것들의 노예가 되어서 어리석음에 빠져 살아가게 되는 거죠.
돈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일을 서슴지 않습니다. 명예나 권력 때문에 다른 사람을 속이고 비방하는 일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발 아래를 끌어내려야지만이 속이 시원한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죠. 너 나한테 이렇게 했어? 그래, 한번 두고 보자. 마음속에 칼을 품고 끝까지 가며 언젠가는 이 칼을 드러내리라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에 참으로 많죠. 자기의 명예 때문에, 권력 때문에, 인기 때문에. 어떤 아이들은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모든 환경 가운데 이런 것들이 똑같이 드러나는 줄 보게 되면 참으로 씁쓸하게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학교 안에서 초등학생 아이들이 서로의 인기 다툼을 하고, 이제 얼마 살진 않았는데 중학생 아이들이 조금 더 권력 있는 곳에 서보기 위해서, 좀 힘 좀 자랑해 보기 위해서 다른 친구들을 왕따시키는 모습이 우리 어른들이 보여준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물질과 명예로 그리고 권력으로 우리에게 있다 해도 여러분, 이 모든 게 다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누릴 수 있고 우리가 많은 사람을 다스리고 그들에게 인기를 얻을 수 있다 해도 그게 하나님의 영광으로 사용되지 않으면, 하나님께 영광 되는 일로 쓰여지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물질과 같은 우상이요, 권력의 우상이요, 인기의 우상이 될 뿐입니다. 그러므로 21절 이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 하고 선포하시는 거죠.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 내가 어떤 신인지 분명하게, 명확하게, 다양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른 것들을 우리의 우상으로 삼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십시오. 하나님만을 알아가기를 힘쓰기를 원합니다. 이 패역하고 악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그 구원의 은혜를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악하고 패역하여 하나님을 멀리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보다도 우리를 잘되게 하는 다른 우상들을 섬기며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주님이 약하고 패역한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죄악 가운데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